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준대표입니다. 자, 오늘 페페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현재 마이너스 영 점 팔이, 자, 영 점 영일이일 원에 위치해 있는데, 자, 지금이 아주 중요한 자리예요. 자, 지금 페페코인이 사실상, 자, 미국 대선이 있는데, 자, 정치 관련주로서 다시 한번, 자, 올라갈 수가 있는지 여부, 자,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 자, 사실상 이 페페코인이 이전에, 자, 여기 구간, 저점 구간에서, 자, 최고점까지 천 퍼센트나 올랐던 코인이에요. 제가 이전에도 제가 영상을 찍었을 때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자, 이렇게 수익이 날 수가 있는 거는 반드시 재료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전에 올랐던 이 코인은 제가 천 퍼센트 올라갔을 때, 자, 이백오십 퍼센트의 자, 수익을 이어갔던 코인이고요. 자, 이전에 또 한번, 자, 저점 구간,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저점 이 구간에서도 매수, 자, 매수 말씀, 자, 저가 구간을 매수 말씀드려서, 자, 최고점까지 찍어줬기 때문에, 자, 이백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또 한번 나와줬다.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 자, 천 퍼센트, 그 다음에 이백 퍼센트, 그 다음에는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아예 하락을 보일 건지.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요, 자, 미국 대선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십일월까지, 자, 십일월 달에 미국 대선이 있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우선 유효, 유효하다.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자, 페페라는 이 지금 캐릭터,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페페라는 여기 캐릭터 보이시죠? 자, 이 개구리 캐릭터가 정치 풍자로 계속 쓰이고 있기 때문에 정치 관련 코인으로 지금 엮이고 있는 거고요. 자, 이전에도 지금, 자, 대선 관련해서 트럼프, 자, 트럼프가 우위에 있을 때, 자, 점유율이 지금, 어, 해리스를 제치고 올라갔을 때 당연히 부각을 받았던 이력이 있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 구간에서도, 자, 트럼프가 우위에 있다라고 했을 때 단기 수급이 들어갔었는데, 자, 지금 다시 한번 하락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 자, 우선 중요한 거는 손절가입니다. 손절가. 왜냐하면 이 종목이 손절을 안 하면은요, 여러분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가는 거 일도 아니에요. 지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되는 분들도 사실상 손절을 해야 되는 구간이 나오면 무조건 손절을 해야 된다. 왜냐면 다시 재매수 관점으로 볼지언정, 그죠? 재매수 관점으로 볼지언정 손절 없이는 이 종목을 보유하기란 굉장히 지금 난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가 선물, 자, 선물을 준비해 놓고, 자, 오늘 지지 구간, 저항 구간, 저항 구간 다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선물 꼭 받아가셔서 큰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 나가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우선은 이 종목을 제가 크게 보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그거예요. 지금 페페라는 코인 자체가, 자, 이전에 올라왔었던 거는 다 뒤로 하고, 자, 우선 뒤로 하고, 이 구간에서 저항 구간하고 지지 구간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자, 요거 구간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우선은 지지 구간, 자, 지금 깨지면 말아야 되는 이 구간이, 자, 전제 가격이에요. 가격. 저점이 영 점 영영팔오 구간. 자, 이전에 깨지지 않았던 이 구간, 저점을 찍었던 이 구간. 자, 이 구간이 원래 추세 전환 캔들이에요. 추세 전환 캔들, 밑꼬리 캔들.
자, 여기 구간에서 저항권이 지금 맞고 떨어졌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종목 자체가 자, 이 저점을 깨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고점이 다시 한번 온다면 여기에 대한 저항권, 자, 여기에 대한 상단 구간, 그러면 영 점 영일칠칠 구간이에요. 그러면 이 구간에 자, 지금 위에 상단 구간하고 자, 저점 구간이 잡혀 있기 때문에 자, 위로도 열려 있지만 자, 아래로도 열려 있어요. 그래서 시장에 대한 악재, 악재를 다 떠나서 이 종목은 악재보다는 자, 시세가 끝나면 끝나는 거예요. 끝나면. 왜냐면 이전에도 이렇게 크게 천 퍼센트나 올랐을 때 자, 이 고점, 이 구간에서 자, 보유하시는 분들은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를 봤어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당연히 물론 올라가서 다행히 수익이 났는데, 자, 이거는 운빨이에요, 운빨. 자, 이 정도의 지금 이제 페페라는 코인 자체가 십일월 달 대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자, 승부수가 한번 나와야 돼요. 승부수. 그래가지고 이 구간, 자, 지금 저점 구간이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영 점 영영팔오. 자, 요 구간을 깨지 말아야 된다. 영 점 영영팔오. 그러면 현재 이 구간에서 전개될 수가 있는 게 저점이 됐을 때는 여기에 대한 지지 구간, 자, 지지 구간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뚫고 올라가려는 움직임이 나와야 되고요. 단기 매수세가 들어간 것도 자, 사실상 자, 트럼프에 대한 우위에 대한 자, 뉴스로 올라간 거예요. 뉴스. 그래서 자, 트럼프 관련주들이 순환급등이 이어졌죠. 순환급등. 이것 때문에 올라갔었는데 다시 한번 자, 이 뉴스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사실상. 근데 지금 해리스랑 트럼프랑 지금 반반. 자, 반반. 자, 누가 뭐 오십 대 오십 아니면은 사십구 대 자, 오십일 이 정도밖에 지금 스코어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에 대해서는 의미가 없어요. 자, 페페라는 코인 자체가 의미가 없어요. 방향성이 잡히지 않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원래 트럼프가 잘 돼야지 자, 밈코인들이 살아나고 올라갈 수 있는 요인이 된다. 자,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는 제가 저점 구간, 저점 구간, 자, 매수 타점을 잡으면서 반드시 손절가 구간을 잡고 매매를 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순환급등이 나오는, 자, 지금 폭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많이 있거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지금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 위주로 또 매수를 해서 자, 수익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페페코인은 자, 손절가만 무조건 철저하게 두면서 매매해야 된다. 자, 이거를 좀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정보방 관련해서 그리고 선물도 준비해놨고 정보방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제 정보방 관련해서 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페페코인 자, 백 퍼센트 이상, 자, 시바이누 백오 퍼센트, 자, 지금 더그래프 백이십구 퍼센트, 에이다는 백 퍼센트, 자, 이렇게 수익을 이어갔을 때 작년부터 지속적으로 이어갔던 수익이 자, 백 퍼센트 이상을 목표로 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제 주변에도 마찬가지지만 자, 코인에서 마이너스가 오십 퍼센트 이상 자, 급락을 해서 하락이 나왔던 분들, 자, 손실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심하면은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자, 이렇게까지 손실이 나왔던 부분이 많습니다.
특히 페페코인 같은 경우는 자, 수익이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자, 수익이 나왔는데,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영 점 영영오일, 자, 이 가격을 보신다면, 자, 페페코인의 차트를 보고 말씀드릴 때 영 점 영영오일은 이 가격이거든요. 자, 이 구간입니다. 자, 이전에 매수를 해놓고, 자, 이전에 매수를 해놓고, 자, 기다리다가, 자, 매수세가 붙는 게 확인이 되죠. 자, 이때 매수세가 찐으로, 자, 찐인지 아닌지 여부가 확인이 되자마자, 자, 매수를 크게 드렸어요. 매수를 크게, 자, 백 퍼센트 이상 비중을 실어라. 자, 이렇게 크게 드리면서, 자, 단기 급등이 이 최고점, 자, 최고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 이 구간에서 매도가 됐기 때문에 플러스 이백오십 퍼센트, 자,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고요. 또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자, 여기는 백오 퍼센트, 그러나, 자, 매수 평단가를 보세요. 자, 영 점 영이팔삼. 시바이누의 영 점 영이팔삼 가격은 자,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자, 추가 매수를 자, 백 퍼센트, 자, 비중 백 퍼센트로 자, 실어서 매수를 했는데, 이 역시 이전에 자, 저점에서 매수를 해놓고, 그 다음에 매수세가 조금 들어왔을 때는 상관이 없었지만, 자, 매수 거래량이 진행이 자, 깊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는, 자, 우리가 찐인지 아닌지, 자, 진짜인지 아닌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구간에서 매수, 자, 그야말로 풀매수를 저질렀다. 자, 여기에서 단기 급등이 추가로 나와주면서 자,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기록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 이상의 자, 수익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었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게 그거예요. 자, 이쪽에 왜 백 퍼센트 수익이 왜 중요할까? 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손실인 사람이 자, 본전이 되려면 백 퍼센트 수익일 때 본전이 됩니다. 마이너스 손실이 칠십오 퍼센트 됐을 때 본전이 되려면 백 퍼센트씩 두 번, 자, 수익을 보면 본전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수익을 이어가기 위해서는요, 마이너스가 오십 퍼센트 이상, 자, 손실이 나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우리가 매수를 했을 때, 자, 수급 제일 중요하죠. 제 정보방에서는 수급 위주로 자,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이상, 자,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는 이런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발견이 되고, 또 여러분들이 간략하게 말씀드렸을 때 이 주 이내, 자, 이 주 이내에 수익이 백 퍼센트 이상, 자, 수익이 되실 수 있는 코인들 위주로 매매를 하고요. 자, 급락장에서는 자, 단타, 단타, 자, 플러스 이십 퍼센트, 자, 단기 목표 주가를 설정을 해서 단기 수익, 자, 당연히 유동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수익을 챙겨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백 퍼센트 수익이 중요하다. 자, 마이너스가 오십이 됐던 마이너스가 팔십이 됐던, 자, 이렇게 수익을 계속해서 이어간다면 여러분들은 자, 안전하고 수익성을 자, 지속해서 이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앞으로 수익을 지속적으로 보실 분들은요, 자, 공일공 사오삼공, 자, 삼구사팔로 상단의 번호, 자, 숫자 칠 번 문자로 보내주셔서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